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세계 반도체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민감한 이슈 하나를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TSMC와 인텔 이 그 두 회사 사이에 선 전 임직원이죠. 러원런의 이야기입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 TSMC가 인텔로 자리를 옮긴 전 수석 부사장 워런런을 상대로 소송 제기를 했습니다. TSMC는 대만 지적재산 및 상업법원에 소장을 접수했다고 밝혔고 법원도 소송 접수 사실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핵심 쟁점은 딱 하나입니다. TSMC의 기술과 영업 비밀이 인텔로 넘어갔느냐 아니냐입니다. TSMC는 러가 재직 시절 당시 경쟁금지 약정을 근거로 그가 인텔에서 일을 하게 되면 TSMC의 영업비밀과 기밀정보가 이용 누설 전달 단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를 포함한 법적 대응에 나가겠다는 인물입니다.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바로 러원런인데 현재 75세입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임원이 아니라 TSMC에서 연구 기술 개발을 총괄했던 핵심 인물입니다. 최첨단 공정과 AI 가속기 칩 등 커팅엣지의 반도체를 대량으로 생산을 끌어올리는 데 핵심 임무를 했던 인물이고요. 쉽게 말해서 TSMC의 머리와 노하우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문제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TSMC가 특히 문제를 삼는 부분은 퇴사 과정입니다. 러는 20년 넘는 재직 기간을 마치고 지난 7월 TSMC에서 퇴사했습니다. 그런데 퇴직 면담 당시에 TSMC 측 변호사들에게 학계 기관으로 갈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뒤에 인텔에 합류했고 TSMC는 이 지점에서 의도적인 은폐의 가능성을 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학계로 간다더니 실제로 경쟁사 인텔행이라는 의문이 생긴 것이죠. 현재 TSMC의 시가총액은 1조 1,500억 달러 이상입니다. 이미 한때 업계 전설이었던 인텔을 시가총액과 기술력에서 앞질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TSMC 입장에서는 첨단 공정 기술, 생산 노하우, 내부 데이터, 이건 단순한 회사 자산을 넘어서 대만이라는 섬의 전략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TSMC는 러가 인텔에서 활동하는 것 자체가 TSMC의 핵심 기술의 경쟁사로 흘러가는 리스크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인텔은 이번 소송과 관련해서 정규 시간 외에 들어오는 질의에서 별도의 답변을 내놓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만 인텔의 CEO 리프타는 최근 인터뷰에서 어떤 잘못도 없으며 어떤 것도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하고 연계된 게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재산권을 존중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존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러 본인은 현재까지 외부와 연락이 닿지 않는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한 직원의 이직 문제가 아니라 TSMC와 인텔, 대만과 글로벌 반도체의 패권, 첨단 공정기술의 유출 공방이 뒤얽힌 굵직한 이슈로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전 포인트 몇 가지로 정리하자면 법원 판단이 중요하고요. 실제 기술 유출 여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계 파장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TSMC가 인텔로 이직한 전 임원을 상대로 한 제기한 소송을 살펴봤습니다. 반도체 기술은 이제 국가 전략사업으로 불릴 만큼 민감한 영역이죠. 이번 소송이 단순한 인사 문제를 넘어서 글로벌 반도체 패권 경쟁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있습니다. 자, 네.